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아, 모세가 태어났을 당시 애굽 왕은 종으로 부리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죠. 히브리 민족이 인구 증가가 너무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놔뒀다가는 자기 민족을 수적으로 그냥 삼킬지도 모른다는 위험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내놓은 정책이 히브리인들이 아들을 낳게 되면 죽이라는 그런 명령을 내리죠. 그런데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던 사람들인지라 지혜롭게 남자아이들을 살렸습니다. 그 중에 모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세를 계속해서 숨길 수는 없었죠. 아이가 자라니까요. 결국 신생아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에 떠나 보내게 되죠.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나일강에서 죽지 아니하고 바로의 딸에게 발견되었고 바로 궁에서 자라게 됩니다. 이집트의 왕자 중에 하나. 어떻게 보면 좀 인정받지 못하는 왕자죠. 그 마흔 살에 자기 민족을 도우려다가 잘못해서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살기 위해서 그것이 발각돼서 살기 위해 도망쳐 미디안 광야 양치기로 은신하며 살기를 사십 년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벌써 모세의 나이가 팔십, 그 인생이 그렇게 다 흘러간 것 같았죠. 그렇게 보면 그 인생도 참 기구합니다. 나면서부터 생명의 위기 가운데 버려지고 또, 또 주순바되고 뭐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내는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그 전까지 모세는 자기 인생의 기구함과 이 고통을 한탄하고 원망했을 겁니다. 그런데 마침내 모세는 자기의 이 모든 여정들이 다 하나님의 섭리였고 계획이었음을, 하나님께서 나를 준비시키셔서 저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민족을 구원해내는 도구로 쓸 계획으로 이렇게까지 이루어 주셨음을 깨닫게 된 겁니다. 에스더서의 에스더는 페르시아 바사국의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로 간택이 되었죠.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여러분도 잘 아십니다. 영화 삼백에 나오는 그 크세르크세스 왕, 페르시아의 그 머리 대머리에다가 어, 코에다 뭐 끼고 그 위엄이 대단했죠. 크세르크세스 왕이 바로 아하수에로입니다. 어, 에스더는 엄청난 제국의 왕비가 된 거죠. 당시 유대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나중에 이제 정권이 바뀌기 어, 그 어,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바뀌면서 어, 포로 귀환하죠. 그 포로 귀환 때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남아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고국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갔을 때는 참 고통스러운 현실에 눈물 많이 흘렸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이 에스더는 하나님의 은혜로 왕비가 된 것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들을 싫어한 하만 장군에 의해서 하만 장군이 궤계를 꾸며서 유대인들을 말살할 계획을 세우죠. 그때 삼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인지 누가 알겠느냐.
근데 그게 맞아요. 바로 이때를 위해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포로에서 왕비의 자리에 올려놓으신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이 하만의 손에서 구원해내시기 위해서였죠. 하나님의 은혜가 참 놀랍죠. 오늘 요셉이 바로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므온을 볼모로 두고 동생 베냐민을 데려와야 너희가 첩자가 아닌 것을 내가 확인하겠다라고 하고 보냈죠. 시므온을 볼모로 잡아두고 동생 베냐민을 데리러 갔지만 아버지의 결사 반대로 인해서 베냐민과 함께 애굽에 갈 수 없, 애굽에 갈 수 없으니까 형들이 뭐 어떻게 가도 소용이 없으니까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다 식량이 다 떨어져서야 비로소 죽을 수는 없으니까 어, 아버지의 허락을 받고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도 요셉은 어, 다 먹을 걸 보내면서 베냐민, 특히 막내의 베냐민의 자루에다가 은잔을 넣어서 그것을 발각하게 만들음으로 베냐민을 종삼겠다라고 하죠. 그러자 열두 형제 중에 네 번째 유다가 나섰습니다. 막내 베냐민을 두고 자기들만 고향으로 돌아가면 필시 이 베냐민을 사랑하는 아버지, 그 형을 사랑했는데 그 형은 사라지고 이 베냐민까지 사라지면 아버지 야곱은 필시 낙심해서 죽게 될 겁니다. 그러니 나를 인질로 삼으시고 내가 노예가 될 테니 이 베냐민은 제발 돌려보내달라 하고 정말 애절하게 간청을 합니다. 형들이 과거에 요셉이 그렇게 애걸할 때는 그렇게 냉정했는데 이제는 연로한 아버지를 위해 또 막내 베냐민을 위해 자기가 노예가 되겠다고 자청한 겁니다. 그걸 본 요셉이요, 더 이상 자기 신분을 숨기는 것을 포기합니다. 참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동안 형들을 보고 울컥울컥 할 때도 잘 참았는데 마침내 참을 수가 없었어요. 유다의 저 희생하는 사랑의 마음을 보고 마침내 감정이 폭발한 겁니다. 주변 사람들을, 신하들을 다 물리치고 열두 형제만 남았는데 요셉은 그들 속에서 대성통곡을 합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근처에 바로의 궁중까지 들릴 정도였습니다. 당시에는 이 남자가 우는 것은 수치로 여겼기 때문에 요셉의 울음소리는 굉장히 낯선 소리, 낯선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런데도 요셉은 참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십이 년 만에 동생과의 만남, 그리고 그새 변화된 형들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요셉은 자기를, 자기가 형들이 팔아버린 요셉이다라고 형들 앞에서 어, 밝히게 됩니다. 그 소리를 들은 형들은 어땠겠어요?
얼마나 놀랬겠어요. 자기들이 팔았는데 이십 년, 이십 년 동안 죄책감 가지고 살았는데 그 요셉이 어디 노예로 있을 줄 알았더니 애굽의 총리예요. 할 말이 없죠. 두렵고 떨리고 할 말이 없어요. 형들이 입을 다뭅니다. 서로 얼굴을 쳐다보면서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아마 마음속에 서로 눈빛 속에 그렇게 대화했을 거예요. 이제 우린 다 죽었다. 다 죽었다. 그러자 당황한 요셉, 어, 형들에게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지도 한탄하지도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요셉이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여러분, 이 요셉의 고백 대단하지 않습니까? 형들이 나를 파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거야. 그래서 이때를 예비하신 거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미 요셉은요, 그런 믿음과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형들에 대한 미움과 원한은 사라졌던 거예요. 다 치유됐어요. 왜요? 이게 다 하나님의 계획이요 섭리임을 깨닫고 받아들였고 믿었고 그리고 그것이 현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여러분 다 암송하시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믿음이 있으면 우리도요, 웬만한 어려움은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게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우리는 선을 이루는 존재들입니다. 주 안에 있는 우리에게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저주같이 보이는 상황도 다 주님의 계획표 속에 있는 것이고, 실패 같아 보여도 그것이 결국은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 길목에 서 있는 것이고요. 고통스러움이 너무나도 힘들지만 그것은 우리가, 우리가 자라나는 성장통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깊은 계획 속에 들어있고 그 속에서 결국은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현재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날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형들이 나를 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셔서 이때를 예비하신 것이다 라는 이 요셉의 확신과 믿음, 그 믿음을 온전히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존재들임을 오늘 또한 요셉을 통해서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지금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 많이 있고 병으로 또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각종 문제들로 힘들고 고통스럽고 때로는 눈물 흘리고 때로는 좌절스러울지라도 우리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왜냐하면 모든 것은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담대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오늘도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협력하시는 이선희 양우순 선교사님에게도 날마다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더하여 주시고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주의 이름을 부르며 담대한 믿음으로 기도하는 심령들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